나르시시스트와의 관계를 끝내야 하는 중요한 이유에 대해 깊이 있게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나르시시스트와의 관계는 매우 파괴적이며 시간이 지남에 따라 피해자의 정신적, 감정적, 그리고 심리적인 상태를 심각하게 손상시킬 수 있습니다. 이러한 관계에서 벗어나야 하는 중요한 이유들은 다음과 같습니다. 일. 감정적 학대. 나르시시스트와의 관계에서 가장 큰 문제 중 하나는 감정적 학대입니다. 나르시시스트는 끊임없이 상대방을 통제하고 조종하려 하며 그 과정에서 피해자는 자신의 감정이 무시당하거나 왜곡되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나르시시스트는 상대방의 감정을 이용해 자신의 목적을 이루려 하고 피해자가 자신의 감정을 표현할 때조차 그것을 조롱하거나 경시합니다. 이로 인해 피해자는 자신의 감정을 무시하게 되고 자존감이 크게 손상됩니다. 사례 연구에 따르면 감정적 학대를 경험한 사람들은 이별 후에도 오랫동안 그 영향에서 벗어나지 못하며 우울증이나 불안장애와 같은 심리적 문제를 겪는 경우가 많습니다. 나르시시스트는 피해자의 감정을 교묘하게 조작하여 그들이 자신에게 의존하게 만들기 때문에 이러한 관계에서 벗어나야 하는 것은 매우 중요한 문제입니다. 이. 자존감의 파괴. 나르시시스트와의 관계는 피해자의 자존감을 무너뜨립니다. 나르시시스트는 상대방을 끊임없이 비판하고 그들이 무가치하다고 느끼게 만듭니다. 그들은 피해자의 외모, 능력, 성격, 결정 등을 평가절하하며 피해자가 자신을 부정적으로 보도록 유도합니다. 이러한 끊임없는 비판은 피해자가 자신의 가치를 의심하게 만들고 결국에는 자존감이 심각하게 손상됩니다. 연구에 따르면 나르시시스트와의 관계에서 자존감이 무너진 사람들은 관계가 끝난 후에도 자신감을 회복하는데 오랜 시간이 걸린다고 합니다. 이들은 자신이 가치 있는 존재라는 사실을 다시 인식하는데 큰 어려움을 겪으며 그로 인해 심리적 고통이 지속됩니다. 삼. 신뢰의 상실. 나르시시스트와의 관계에서는 신뢰가 쉽게 무너집니다. 나르시시스트는 자신이 한 약속을 지키지 않거나 상대방의 기대를 저버리면서 신뢰를 배반하는 행동을 자주 보입니다. 그들은 처음에는 신뢰할 수 있는 사람인 것처럼 보이지만 시간이 지남에 따라 그들의 행동이 일관성이 없고 자기 중심적이라는 사실이 드러납니다. 이로 인해 피해자는 나르시시스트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을 신뢰하는 능력도 상실하게 됩니다. 사례 연구에 따르면 나르시시스트와의 관계에서 신뢰가 무너진 피해자들은 이별 후에도 타인과의 관계에서 신뢰를 쌓는 데 어려움을 겪으면 그로 인해 새로운 관계를 형성하는 데 큰 두려움을 느낀다고 합니다. 이는 나르시시스트와의 관계가 끝난 후에도 오랫동안 지속될 수 있는 심리적 문제 중 하나입니다. 사. 정신적 소모. 나르시시스트와의 관계는 정신적으로 매우 소모적입니다. 그들은 상대방을 끊임없이 긴장 상태에 놓이게 하고 자신의 감정적 욕구를 충족시키기 위해 상대방의 에너지를 빨아들입니다.
피해자는 나르시시스트의 끊임없는 요구와 비판에 시달리며 그로 인해 정신적으로 지치게 됩니다. 나르시시스트는 상대방의 정신적 에너지를 소모시키면서 자신은 이를 통해 힘을 얻으려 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나르시시스트와의 관계에서 벗어난 사람들은 정신적으로 회복하는데 오랜 시간이 걸리며 관계가 끝난 후에도 피로감과 무기력감을 느끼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한 정신적 소모는 피해자가 자신의 삶을 다시 정상적으로 유지하는 데 방해가 될 수 있습니다. 오. 고립의 위험. 나르시시스트는 피해자를 고립시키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들은 피해자가 가족, 친구, 동료들과의 관계를 끊고 오로지 자신에게만 의존하게 만들려고 합니다. 이러한 고립은 피해자가 나르시시스트의 조종에서 벗어나기 어렵게 만들며 외부의 도움을 받지 못하게 만듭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피해자는 자신이 홀로 남겨졌다는 느낌을 받으며 이는 심리적 건강에 심각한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사례 연구에 따르면 나르시시스트와의 관계에서 고립된 피해자들은 심리적으로 더욱 취약해지며 그로 인해 우울증과 같은 정신적 문제를 겪을 가능성이 높아진다고 합니다. 고립 상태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는 나르시시스트와의 관계를 끝내고 다시 사회적 관계를 회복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육. 자신감의 상실. 나르시시스트와의 관계는 피해자의 자신감을 크게 손상시킵니다. 그들은 피해자가 자신을 신뢰하지 못하게 만들고 중요한 결정에서 자주 실수하거나 잘못된 판단을 내리게 만듭니다. 나르시시스트는 피해자의 결정을 비난하고 그들이 무능력하다고 느끼게 만듭니다. 이로 인해 피해자는 자신이 아무런 결정을 내릴 수 없는 무기력한 사람이라는 느낌을 받게 되며 자신감이 크게 상실됩니다. 연구에 따르면 나르시시스트와의 관계에서 자신감을 상실한 사람들은 다시 자신을 믿기까지 오랜 시간이 걸리며 그로 인해 새로운 도전이나 관계를 시작하는데 큰 두려움을 느낀다고 합니다. 자신감을 회복하기 위해서는 나르시시스트와의 관계를 끝내고 자신을 다시 신뢰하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칠. 지속적인 불안과 스트레스. 나르시시스트와의 관계는 끊임없는 불안과 스트레스를 동반합니다. 그들은 예측할 수 없는 행동을 하며 피해자가 항상 긴장 상태에 머물게 만듭니다. 나르시시스트는 상대방이 자신에게 맞추도록 강요하며 이를 위해 다양한 압박을 가합니다. 이러한 불안과 스트레스는 피해자의 정신적, 신체적 건강에 심각한 영향을 미칠 수 있으며 관계가 끝난 후에도 오랫동안 지속될 수 있습니다. 사례 연구에 따르면 나르시시스트와의 관계에서 벗어난 피해자들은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 피티에스디와 같은 심리적 문제를 겪는 경우가 많으며 이는 그들이 관계에서 겪었던 불안과 스트레스가 이별 후에도 사라지지 않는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팔. 성장과 발전의 제한. 나르시시스트는 피해자가 성장하고 발전하는 것을 두려워합니다. 그들은 상대방이 자신보다 더 나은 사람이 되는 것을 원하지 않으며 이를 방해하기 위해 피해자의 목표와 꿈을 경시하거나 무시합니다. 나르시시스트는 피해자가 자신의 잠재력을 발휘하지 못하도록 끊임없이 방해하며 그로 인해 피해자는 자신의 성장 가능성을 제한당하게 됩니다. 연구에 따르면 나르시시스트와의 관계에서 벗어난 사람들은 자신의 꿈과 목표를 다시 찾기 위해 많은 노력을 기울여야 하며 이는 그들이 오랫동안 억압되었던 자신의 잠재력을 회복하는 과정에서 필수적인 단계라고 합니다. 구. 건강한 관계 형성의 어려움. 나르시시스트와의 관계는 건강하지 못한 관계의 전형적인 예입니다. 그들은 상대방을 조종하고 비난하며 자신의 욕구를 충족시키기 위해 상대방을 이용합니다. 이러한 관계에서 피해자는 건강한 관계가 무엇인지에 대한 감각을 잃게 되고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도 비슷한 패턴을 반복할 수 있습니다. 나르시시스트와의 관계에서 벗어나야 하는 중요한 이유 중 하나는 건강한 관계를 다시 형성하기 위해서입니다. 사례 연구에 따르면 나르시시스트와의 관계에서 벗어난 사람들은 다시 건강한 관계를 맺기 위해 노력해야 하며 이를 위해서는 과거의 해로운 관계에서 벗어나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합니다. 십. 자신의 행복을 되찾기 위해. 마지막으로 나르시시스트와의 관계를 끝내야 하는 가장 중요한 이유는 자신의 행복을 되찾기 위해서입니다. 나르시시스트와의 관계는 끊임없는 갈등, 스트레스, 불행을 동반하며 이는 피해자가 자신의 삶에서 행복을 느낄 수 없게 만듭니다. 자신의 행복을 되찾기 위해서는 이러한 해로운 관계를 끝내고 자신을 위한 새로운 길을 찾아야 합니다. 사례 연구에 따르면 나르시시스트와의 관계에서 벗어난 사람들은 다시 자신의 행복을 찾기 위한 여정을 시작하게 되며 이는 그들이 이 관계를 끝내야 했던 가장 중요한 이유 중 하나였습니다. 이처럼 나르시시스트와의 관계를 끝내야 하는 이유는 매우 많으며 그로 인해 피해자가 다시 자신의 삶을 회복하고 더 건강한 미래를 만들어갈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됩니다.